자, 봐봐. 이거 무조건 맞춰야 돼. 영역이 5개가 있는데 색깔이 6개가 있어.
네.
그러면 6가지 색깔 중에 5가지를 선택하면 5가지로 영역을 칠하는 경우가 있지.
네. 네.
이게 지금 첫 번째가 5가지로 칠하는 거야. 그럼 5가지로 칠한다는 건 A, B, C, D, E를 다 따로따로 칠하겠다 이 소리야.
네.
그럼 5가지니까 6개 중에 5개를 골라서 칠해야 되지.
P5
6가지 색깔 중에서 5가지를 고른 다음에 5팩이지. 물론 이거를 6P5라고 바로 써도 괜찮은 거고. <clears throat> 색깔을 4가지만 쓴다라고 이야기하면 영역을 어떻게 해줘야 돼? 영역을 4개로 나눠줘야 되잖아. 5P4가 아니야.
6P4
6P4도 아니야. 4가지로 먼저 나눠야지. 영역을. 그럼 A랑 같이 칠할 수 있는 게 A랑 C랑 칠하고 나머지 칠하지.
네.
그럼 A는 끝났지 이제.
BD
B랑 D랑 칠하고 나머지 칠하지. 그 다음에 C로 시작하는 거 없고 D, E로 시작하는 것도 없지.
네.
그러니까 이게 6P4야.
아,
이것도 6P4야. 그냥 6P4가 몇 개 있는 거야?
두 개요.
두 개 있으니까 6P4 곱하기 2라고 해야 돼. 이것부터 먼저 해줘야 돼. 이것부터. 그 다음에 세 가지를 칠한다. 세 가지 색깔을 칠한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잖아. 세 가지 색깔. 그러면 이 영역을 세 가지로 쪼개야 되잖아. 그러려면 A, C지, A, C. 그 다음에 B, D 칠하고 E밖에 없지.
네.
이게 6P 몇이야? 3이니까 이렇게 지금 더해줘야지. 이런 식으로.
음,
무슨 말인 줄 알겠어? 6P3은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.
네.
이거는 RPM에서 0777, 0778, 0779 이것만 풀어서는 안 돼. 지금 이게 시험 전날이란 말이야. 근데 이게 지금 질문이 나오면 원래 안 되거든. 그래서 이거 세 개까지 복습을 너가 해줘야지 돼. 알았어? 그러니까 그냥 대충 몇 P 몇이 아니야. 색깔을 몇 개 쓸 것인가를 우리가 정해놓고서, 알겠지? 가져야 돼. 이건 좀 쉬운 문제야. 더 복잡한 것도 우리가 풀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778, 779가 좀 더 복잡하단 말이야. 779는 이거랑 똑같은 문제야. 거의 비슷한 문제야. 근데 778이 훨씬 더 이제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그거까지 좀 풀어줘야 돼.
네.
음.